자다가 깰 때입니다. 로마서 13장 11절에서 14절. 육신의 잠은 축복이지만 영적인 잠은 저주입니다. 첫째로 영적인 잠을 자지 맙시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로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니라. 우리는 영적인 전쟁을 하는 예수님의 좋은 군사들입니다. 군인은 군기가 빠지면 사고가 나고 탈영도 합니다. 영적 생활에는 긴장감이 있어야지 조금만 방심해도 마귀가 치고 들어와서 사단이 일어납니다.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고 음란과 호색하지 말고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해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맙시다. 두 번째는 정신 차려 기도합시다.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시 동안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현대인 성경은 시험에 들지 않도록 정신 차려 기도하라고 번역했습니다. 우리가 공부하지 않고 게임에 빠져 있고 친구들하고 몰려다니며 사고치는 아이들에게 정신 차려 공부하라고 권면합니다. 영적 생활을 지속하는 힘은 기도입니다. 기도가 신앙생활의 원자력 발전소와 같습니다. 기도가 꺼지면 인생이 암흑입니다. 세상 일에만 정신 팔려 기도를 생략하지 말고 기도 생활을 우선 복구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근신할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라. 우리는 시대의 징조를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합니다. 지금 예수님의 재림이 문 앞에 가까이 와 계십니다. 기름과 등불 준비되지 않는 신부는 순교할 수도 휴거를 받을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항상 죽을 준비, 재림 맞을 준비 태세를 완벽하게 하며 살아야 합니다. 미래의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자는 준비된 성도들의 몫입니다.
리듬을 잃으면 슬럼프에 빠집니다. 영적 긴장을 풀지 맙시다.